네, 이제 벌써 코로나19로 인해서 마스크를 착용한 지 3년째가 된 것 같습니다. 3년 만에 이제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이번 주부터 해제가 되었는데요. 코로나19가 처음 등장했을 때에 그리고 확산세가 강해지고 있을 때에 우리에게는 두려움과 공포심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좀 많은 공간에 갔다 온 후에 우리는 마른 기침이나 미열이 생겼을 때 목이 좀 칼칼한 느낌이 나면 이런 생각을 했어요. 혹시 나도 코로나에 걸린 건 아닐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온 세상이 코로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은 코로나의 모든 증상들을 자기에게 대입시켜 보기도 하고 혹시 나도 라는 그런 염려를 하게 되었죠. 그러고 보면 그런 시간들을 모두 다 지나서 지금 이렇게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의무가 아닙니다 라는 그런 결정이 나오기까지 참 많은 시간이 지난 것 같고, 또 그동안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한 번 더 묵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코로나는 무서운 질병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공포심, 염려가 6개월 이상 과하게 지속될 경우에는 건강 염려증이라는 진단을 내릴 수 있다고 해요. 물론 많은 사람들이 있는 장소에 갔다 온 후에 어떤 증상이 생겼을 때 혹시 나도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6개월 이상 과하게 지속될 경우에는 정신건강의학적으로 그런 건강염려증이라는 진단을 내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대전 을지대학 병원에서 2020년 12월에 쓴 칼럼이 있는데요. 그 칼럼에 보면 질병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과 공포로부터 헤어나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방법은 무엇이었냐면 출처나 근거가 없는 정보, 그리고 소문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공공기관에서 내는 공식적인 발표를 통해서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그런 불안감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불분명한 정보를 다양하게 그리고 또 많이 듣는 것보다도 정확하고 과학적인 근거를 가진 지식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있더라도 그런 공포와 염려에서 벗어나서 차분하고 안정된 태도로 기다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코로나 감염 공포로 인해서 더욱 고립되고 또한 위축될 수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공식적인 발표와 준수 사항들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그런 공포감과 건강 염려증을 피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정확한 정보와 근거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는 성도님들과 함께 히브리서의 말씀을 나눌 계획인데요. 먼저 히브리서를 누가 기록했는지에 대해서는 학자들 간의 의견이 분분하여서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초대교회 신학 체계를 세웠던 교부들 가운데에서 오리겐이라는 학자는 히브리서의 저자가 누구인지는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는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히브리서는 공동번역에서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번역을 한 것처럼요, 유대인이면서도 또 그리스도를 믿게 된 사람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보낸 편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히브리서가 기록된 당시에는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많은 핍박과 박해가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성도들은 신앙을 포기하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그 신앙을 가지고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서 계속해서 살아나갈 것인가 하는 그런 갈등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마치 질병에 대한 막연한 공포와 염려와 같이 자기 신앙을 계속해서 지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공포가 오늘 이 편지를 읽는 수신자들에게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있었을 것 같습니다. 당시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 겪었던 그런 박해와 환난의 내용들이 실제로 있었던 일들이고 또한 이들이 그것을 겪었다는 것을 히브리서 10장 32절부터 34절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32절부터 보니까요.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아멘. 복음의 빛을 받고 구원의 감격을 누린 그 성도들이 그 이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야만 했다라는 것을 히브리서의 말씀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사람들의 비방을 받고 구경거리가 되기도 했고요. 주변의 가까운 지인들이 그런 고난을 겪는 것도 보면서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믿음 때문에, 내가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예수님의 그 존귀한 이름 때문에 갇히게 되고 소유를 빼앗기는 사람들을 볼 때에 신자들에게도 그런 막연한 두려움과 공포가 생겼을 것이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혹시 나도 코로나에 걸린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혹시 나도 그러한 고난과 그러한 핍박, 그런 박해를 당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들게 되는 것이죠. 당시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대부분 그러한 고난들을 잘 감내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 꼭 붙어 있지 못하고 흘러서 떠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알게 모르게 이러한 염려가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성도들은 때로 믿음 때문에 말하지 못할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또한 그러한 일들로 마음이 상하기도 합니다. 믿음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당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악한 일들, 우리 삶 가운데에서 예상치 못하게 당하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상하기도 할 때, 때로는 절망스러운 일들을 겪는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을 볼 때 우리의 마음속에도 자연스럽게 그런 두려움이 생겨나게 됩니다. 혹은 우리의 믿음을 위협하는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그 믿음이 떠내려가거나 넘어지게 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은 그렇게 믿음을 지키기 힘들어하고 또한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있는 그런 성도들에게 두려움과 염려를 가지지 말고 도리어 확신을 가지라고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절 말씀 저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대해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아멘. 히브리서의 말씀은 신자들에게 두려움과 염려가 아니라 믿음과 확신으로 그 믿음을 계속해서 굳건하게 붙잡고 있을 수 있도록, 붙잡고 지킬 수 있도록 확신을 주고 권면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근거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치 정확하고 과학적인 정보가, 근거가 있는 정보가 우리에게 두려움과 질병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를 물러나게 해주는 것처럼 히브리서의 말씀 가운데에서도 믿음 가운데에서 두려움과 염려하게 될 때, 그런 공포심으로 휩싸이게 될 때 우리에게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정확하고 분명한 근거를 제시해 줌으로써 그 두려움들을, 공포를 잠재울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위협하는 그런 위험 요소들에 맞서서 흔들리지 않고 떠내려가지 않을 수 있는 가장 분명한 진리, 히브리서가 가지고 있는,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말씀하고 있는 그 가장 분명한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2절 상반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히브리서의 목적은 바로 핍박받고 위협을 당하고 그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시선을 환난이나 핍박이나 지금 그 성도들이 당한 어려움으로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그 시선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함으로 우리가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해서 다가오는 그 핍박과 환난의 시선을 고정시킨다면 분명 우리의 믿음은 발 디딜 곳을 잃어버리고 허우적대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로 우리의 믿음이 고정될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핍박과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굳건히 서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담대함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우리에게 소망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히브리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저와 여러분들의 시선이 예수님께로 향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그 시선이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찾아오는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과 고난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믿음의 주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고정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탁월한 말씀 예수 그리스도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무래도 분명하고 또한 정확하고 또한 존귀한 예수님에 대한 진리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어서 머릿속이 복잡했는데요. 그럼에도 계속해서 저의 머릿속에서 떠다니는 그런 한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탁월하다라는 단어였습니다. 요즘 영상으로 나오는 그런 광고들이나 홈쇼핑 광고들을 보면 가끔씩 이런 장면이 등장해요. 비슷한 제품이나 동일한 역할을 하는 그 제품들을 두 개를 비교를 하면서 우리의 제품이 얼마나 좋고 얼마나 우수하고 얼마나 탁월한지에 대해서 비교해서 보여주는 것이죠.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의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함과 그분을 통해서 전달된 계시가 얼마나 우수한지에 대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탁월함이 히브리서에 있는지, 탁월하다고 생각한 그 이유는 무엇인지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물론 홈쇼핑에서 나오는 광고는 어떤 하나를 깎아내려서 그 탁월함을 증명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그 모든 말씀들이 탁월하지만 우수하지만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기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주기에 충분한 말씀이지만 그 모든 말씀들이, 그 모든 약속의 말씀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더욱더 탁월한 방식으로 제공된다는 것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 오늘 본문으로 함께 다루었는데요. 그 내용들을 보면 편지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당황스러운 말씀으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글이 먼 곳으로 전달된 편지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있어야 할 것들이 없는 거예요. 제가 누군가에게 편지를 쓰거나 메일을 보낸다라고 생각하면 아마 처음에는 이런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그 편지를 쓰고 있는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누구에게 보내고 있는 것인지, 나와 그 사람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그리고 왜 이 편지를 쓰게 되었는지와 같은 기본적인 그런 정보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 히브리서는 편지이긴 하면서도 이 성경이 가진 가장 최고의 내용을 우리에게 먼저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서론적인 내용들을 다 빼고 이 가장 처음부터 이 저자가 가지고 있었던 가장 탁월한 것, 가장 좋은 것을 독자들에게 제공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 저희 같이 한번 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히브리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가장 탁월한 진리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긴 문장이, 이 한 문장이 쉴 틈 없이 우리에게 제공되고 있고 읽히고 있는데요. 곰곰이 뜯어보면 이 1장부터 2절까지, 1절부터 2절까지의 말씀에 정말 중요한 사실이 담겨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첫 번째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이 히브리서가 전해주는 탁월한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이 사람을 향하여서 말씀하시고 또한 여전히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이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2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잖아요. 모든 만물을 창조할 때 말씀하셨던 것 같은 그 강력한 권위와 그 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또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여전히 지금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축복 가운데에서 가장 탁월한 축복이 아닐까요? 이것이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은혜 가운데에서 가장 놀라운 은혜가 아닐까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지혜와 능력으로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에 대해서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가운데 계신다는 것, 그것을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두려움과 공포, 그 어려움과 핍박 가운데에서 그것을 몰아낼 수 있고 다시 한번 그 믿음이 굳게 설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죠. 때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우리에게 탁월하고 좋은 것인지, 그 혜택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축복의 말씀입니다. 죄로 인해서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다는 것, 죄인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 우리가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 놀라운 축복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과 또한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분을 알 수 있을까요? 만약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그 음성을 들려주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세상 속에서 그 두려움과 공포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구원의 약속에 참여할 수 없었을 텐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구원 계획에 참여할 수 있게 되고 그 구원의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1절 말씀 다시 한번 보면요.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일을 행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위하여서 옛적부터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나타났지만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 말씀이 제시되었지만 그 말씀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 권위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권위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구약 성경을 읽을 때에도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터전이 변하고 환경이 변하고 통치자들과 나라들이 변했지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똑같은 권위와 똑같은 지혜와 똑같은 능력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에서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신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해야겠죠. 그것이 마땅한 우리의 반응이겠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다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또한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그런 순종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이 위협을 당하고 온전히 서 있지 못할 때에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가서 겸손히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옛적부터 말씀하셨고 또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붙잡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히브리서가 전해주는 탁월함 두 번째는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완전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고 그 완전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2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 이전의 시대에서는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어졌다라고 이 히브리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여러 가지 방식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선지자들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선지자들이라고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뜻을 한 번에 다 소화해낼 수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그 무궁한 지혜가 사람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들에게 보여주시는 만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만큼만 선지자들이 선포할 수 있었다면 그리고 또한 그 어떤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기도 하고 또는 꿈을 꾸기도 하고 꿈의 해석을 듣기도 하고 또 일상적인 부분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들을 통하여서 완벽하고 완전하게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종들이었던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어진 그 말씀보다도 아들을 통해서 주어진 그 말씀이 우리에게는 훨씬 더 탁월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깨닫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고 그 말씀을 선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만큼만, 그 부분적인 말씀만 부분적으로만 이해하고 그것을 선포할 수 있었다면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그 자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온전히 이해하고 온전히 깨닫고 그것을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사람들에게 선포하셨습니다. 물론 구약시대의 선지자들 또한 그 시대의 가장 뛰어난 영적 지도자이고 그들이 선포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고 잘못된 것은 아니죠. 그렇다는 것을, 잘못됐다는 것을 이야기하거나 혹은 부분적이라서 그것이 하나님의 진리를, 하나님의 계획들을 다 알기에 부족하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모든 구약의 선지자들의 시선이 예수님을 향하여 고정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그 말씀들을 기대하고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아들을 통해서 주어진 그 말씀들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시키고 또한 성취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가 계속해서 아들이신 예수님 안에서 주어진 그 말씀의 탁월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들이신 예수님의 위치가 얼마나 탁월하고 선지자들과 비교했을 때 아들의 위치가 얼마나 좋은 것이고 얼마나 탁월한 것이고 우수한 것인지를 이야기를 하면서 그 말씀이 얼마나 완전한 것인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들이신 예수님의 탁월함이 2절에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아들이신 예수님의 탁월함 첫 번째는 예수님이 만유의 상속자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유의 상속자이시기 때문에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선포되는 그 말씀이 탁월한 것입니다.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가 소유한 그 모든 것의 상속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주권은 우리 세상의 뿐만 아니라 우주적인 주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아들이신 예수님께 상속해 주셨습니다. 시편 2편 7절부터 8절 말씀에 보니까요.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아멘.
시편 2편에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인 그 존재에게 그 소유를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만유의 상속자가 되시는 그 예수님 안에서, 그 아들이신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들의 말씀보다 훨씬 더 탁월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만유의 상속자가 되신다는 사실이 환난과 위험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는 고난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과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그 사실이 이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지금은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지만 언젠가 예수님께서 상속받으신 그 유업을 함께 나눌 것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인데요. 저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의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여기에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함께 영광을 받을 것을 기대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고 영광을 받으신 것과 같이 성도들이 현재는 고난을 받고 환난을 경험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고 그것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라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히브리서 1장 2절 말씀은요, 아들이신 예수님 안에서 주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전에 주어졌던 그 말씀보다도 탁월하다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권위가 선지자들의 권위와 다른 이유는 두 번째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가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만물을 상속받으신 그 상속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그 만물의 창조자가 되신다는 사실, 그 세계를 지으신 분이라는 사실, 모든 만물이 그로부터 나왔다는 사실이 선지자들의 위치와 아들의 위치의 그 다른 점들, 그 차이, 그 아들의 위치가 훨씬 더 탁월함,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말씀에서는요, 서론부터 하나님의 창조 사역 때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 예수님의 창조 사역과 그 예수님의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창조 사역 가운데 예수님께서 동역하고 계셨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3절에서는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또한 로마서 11장 36절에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님께서 만물의 주권과 소유권을 가지고 계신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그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만물의 창조자이신 그 예수님 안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어진 것보다 더욱 탁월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만물의 창조자가 되신다는 그 사실이 고난과 환난의 때를 경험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어떤 위로와 소망이 되고 있을까요? 레이먼드 브라운이라는 신학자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창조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신 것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와 소망을 이렇게 정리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리스도가 우주를 자신의 손으로 어루만지시고 성운을 불러 존재케 하시는 분이라면 그분은 확실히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시험의 때를 겪을 때 붙들어 주시고 힘든 시기를 지날 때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 만일 그분이 창조 이전의 혼돈을 극복할 수 있으셨다면 그분은 분명히 그들의 운명을 다스리시고 그들의 다급한 필요를 공급하실 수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만물의 창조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 모든 혼돈을 극복하시고 질서를 만들어내시고 또한 그 모든 것들을 불러낼 수 있을 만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현재에는 성도들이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으로 갈급하고 부족하고 또한 연약한 모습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예수님을 통해서 공급을 받고 채움을 받고 세움을 받고 또한 온전해지는 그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 말씀이 탁월한 이유를 두 가지로 정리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히브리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던 그 말씀이 이제는 그 더욱더 탁월한 존재인 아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히브리서의 말씀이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가, 히브리서가 전달하고 있는, 선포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더욱더 탁월한 존재이고 탁월한 진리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유의 상속자이고 또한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묵상할 때에 세상 속에서 만나는 그 어려움과 모든 환난과 고난을 이겨낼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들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서 그 음성 듣기를 사모하는 그런 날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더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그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에게 더욱더 탁월한 존재이시고 더욱더 뛰어난 그 존귀한 이름이신 그 예수님의 이름을 생각하고 또한 그것이 그 이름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믿음으로 확신하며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게 해달라는 마음 가지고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